네, 안녕하십니까. 정인태입니다. 네, 여기는 베트남의 하노이대학교, 네, 하노이대학교입니다. 어, 저는 이제 하노이대학교의 이 집합체 쪽에 에, 제 사무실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여기 항상 이렇게 여기 와서 운동도 하고, 어, 또 여기서 또 많은 교수들, 또 선생님들하고 교류도 하고 그랬던 곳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삼 년 만이죠. 삼 년 만에. 삼 년 만에 어, 이 대학교에 이렇게 와가지고 어, 또 걸어보니까 어, 옛날 생각이 참 많이 납니다. 많은 학생들이 전국에서 올라와 가지고 여기서 같이 공부하고, 어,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또 한국어 통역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, 어, 이게 코로나 삼 년 때문에 활동을 못했죠. 네, 활동을 못하다가 삼 년 만에 이렇게 와보니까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옛날 추억이 많이 떠오르고, 어, 많은 학생들하고 이렇게 추억이 많았던, 어, 그러한 곳이죠. 네, 뭐 여기는 뭐 한국 학생들도 많고 그리고 외국 학생들도 많아요. 뭐, 어, 유럽 학생들도 많고 뭐 또 중국 학생들, 일본 학생들, 네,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전 세계에서 와서 공부도 하고 교류도 하고 그러는데, 어, 참, 어, 옛 생각들이 많이 납니다. 네, 뭐 한국 학생들도, 한국인 학생들도 여기 와서 또 많이 공부를 해요. 여기서 이제 베트남어 공부도 하고, 에, 또 한국어 교실이 있어가지고 또 한국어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도 하고, 어, 그런 곳입니다. 에, 매일 제가 운동하고 걷고, 에, 그랬는데, 어, 이렇게 오늘 와서 또, 어, 여러 느낌을 받게 됩니다. 아, 무엇보다 이렇게 또 학생들을 만나니까 참 좋네요, 기분이. 네, 한국이 계속해서 세계로 잘 뻗어나가길 바랍니다..